정수기는 똑같다?
달라야 합니다.
정수기의 혁신, 버튼 하나로 정수물을 팔팔 백 도씨까지 끓인다. 현대백화점 브랜드 현대의 혁신적 기술, 이천십삼 년형 신개념 포트형 정수기의 탄생. 이제 버튼 하나만 누르세요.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 시스템을 통과한 위생적 정수를 원하는 만큼 받아서 백 도씨까지 바로 끓여주는 온스포트 시스템. 사계절 내내 미네랄이 풍부한 냉수도 걱정 없이 맛있게.
전기 낭비가 없습니다.
전기 먹는 정수기, 온수 대기 전력 모두 없애버렸습니다. 필요할 때만 끓여서 사용하는 경제적인 전기 절약형 포트형 정수기.
슬림형으로 공간 제약도 없습니다.
사이즈가 확 줄어든 초슬림형 디자인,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날씬한 스타일.
별도의 관리비 전혀 들지 않습니다.
보증금 없이, 가입비 없이, 필터 공짜, 에이에스 공짜, 스팀 청소 공짜, 다섯 가지 비용 모두 일 원도 들지 않고 온스포트 정수기와 팝하고 과일 씻을 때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한 대 더, 두 대를 다 한 달 딱 만 구천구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 원 똑같은 가격에 물 끓이는 포트형 정수기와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모두 다 가져가세요.
현대백화점 브랜드의 명품 디자인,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스타일 중 선택만 하세요. 지금 전화로 상담부터 받으세요.
와, 이런 정수기는 정말 처음 봅니다. 정수기가 물을 끓이다니요?
네, 원터치로 버튼 하나만 누르면 직수로 즉시 필터링한 물이 알아서 포트까지 투입됩니다. 깨끗하고 위생적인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백 도씨까지 팔팔팔 끓여주니까 미지근하지 않아서 너무 좋겠죠?
네, 사실 정수기 온수에 커피를 타면은 녹지 않아서 프림이 둥둥 떠 있거나 사발면도 물이 뜨겁지 않아서 면이 잘 익지 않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럴 일이 전혀 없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요즘처럼 전기요금에 민감할 때 평상시 온수를 쓰지도 않는데 켜놓으면 낭비되는 전기 때문에 신경 많이 쓰이셨잖아요. 이젠 필요할 때만 팔팔 끓여주니까 전기요금도 절약되겠죠?
네, 추가 관리 비용 궁금하시다고요? 일체 들지 않습니다. 보증금 없이, 가입비 없이, 필터 공짜, 에이에스 공짜, 스팀 청소 공짜! 다섯 가지 비용 모두 전혀 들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반 정수기가 아닌 포트형 정수기와 싱크대형 정수기 두 대를 드리는데도 한 달 만 구천구백 원. 오늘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수기의 새로운 혁신, 이천십삼 년형 현대위가드 포트형 정수기.
보통 정수기 온수는 미지근하잖아요. 그런데 팔팔 끓인 물에다가 커피를 타니까 놓자마자 물에 잘 녹아서 정말 좋아요.
백 도씨까지 빠르게 끓여내는 원터치 온수포트 시스템. 완전히 개방된 온수포트로 언제든 깨끗이 닦을 수 있어 더욱 위생적으로. 투명창으로 물의 양을 체크하면서 터치 하나로 원하는 만큼 물을 넣을 수 있고 끓이는 중에도 추가로 물을 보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게. 용량도 엄청납니다. 최고 일 리터까지 많은 양의 물을 백 도씨까지 팔팔팔. 덩어리치고 녹지 않는 미지근한 커피, 차가운 사발면 잊어버리세요. 아기들 분유도 걱정 없이 커피나 녹차 탈 때도 잘 풀리고 기름때 붙은 주방기구 설거지나 각종 주방기구 소독할 때, 끓는 물에 한약 등을 데울 때도, 아침으로 뜨끈한 간편 수프, 맛있는 즉석국도 스피디하게, 소시지도 간편히 데워 아이들 간식도 오케이.
온수는 꼭 필요할 때만 쓰는데 전기가 낭비되는 것 같아서 정말 신경 쓰였거든요. 이젠 필요할 때만 팔팔 끓였으니까 전기도 아끼고 정말 좋아요.
온수 대기 전력 이젠 NO! 필요할 때만 끓여주니까 전기요금 덜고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를 사용한 사 단계 필터링 적용. 더 맛있는 물, 더 건강한 물. 차가운 냉수도 걱정 마세요. 미네랄이 풍부한 상쾌하고 시원한 물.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좋은 포트형 정수기. 매번 생수 사서 먹고 끓이는 비용에 비해 훨씬 더 저렴하게 한 달 딱 만 구천구백 원.
일반 정수기가 아닌 물 끓이는 포트형 정수기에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두 대를 모두 한 달 만 구천구백 원에 현대백화점 그룹 현대 믿고 선택하세요.
사이즈가 확 줄어든 초슬림형 디자인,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날씬한 스타일.
별도의 관리비 전혀 들지 않습니다.
보증금 없이, 가입비 없이, 필터 공짜, 에이에스 공짜, 스팀 청소 공짜. 다섯 가지 비용 모두 일 원도 들지 않고 온수포트 정수기와 팝하고 과일 씻을 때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한 대 더! 두 대를 다! 한 달 딱 만 구천구백 원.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 믿을 수 있는 현대 가드메이트 서비스로 전국 어디나 책임 서비스까지, 오래된 정수기 무료 수거의 혜택까지. 이번 기회에 빨리 새 정수기로 교체하세요. 부담 없는 무료 상담 지금 받으세요.
정수기는 똑같다?
달라야 합니다.
정수기의 혁신, 버튼 하나로 정수물을 팔팔 백 도씨까지 끓인다. 현대백화점 브랜드 현대 혁신적 기술 이천십삼 년형 신개념 포트형 정수기의 탄생.
첫째, 정수물로 백 도씨까지.
온수가 미지근해서 그게 불만이었거든요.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 시스템을 통과한 위생적 정수를 원하는 만큼 받아서 백 도씨까지 바로 끓여주는 온스포트 시스템. 백 도씨까지 펄펄 끓는 물이라 커피와 차, 스프, 사발면, 즉석국은 물론 소독 청소까지 쉽게.
둘째, 대기 전력 없이 경제적으로.
전기요금이 만만치 않잖아요.
이젠 걱정 마세요. 온수대기 전력 없이 현대는 필요할 때만 끓여서 사용하는 전기 절약형 포트형 정수기. 현대백화점 브랜드 명품 초슬림형 디자인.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 공간의 자유까지.
셋째, 별도의 관리비 없이 두 대를 모두 한 달 만 구천구백 원에.
보증금 없이, 가입비 없이, 필터 공짜, 에이에스 공짜, 스팀 청소 공짜. 다섯 가지 비용 모두 일 원도 들지 않고 포트형 정수기와 밥하고 과일 씻을 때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까지 한 대 더! 두 대를 다 한 달 딱 만 구천구백 원. 블랙과 화이트 중 선택만 하세요. 이제 버튼 하나만 누르세요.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 시스템을 통과한 위생적 정수를 원하는 만큼 받아서 백 도씨까지 바로 끓여주는 온스포트 시스템. 사계절 내내 미네랄이 풍부한 냉수도 걱정 없이 맛있게.
정수기를 고를 때 이젠 물 끓이는 포트형인지 꼭 확인하세요.
현대백화점 브랜드 현대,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 지금 무료 상담 받으세요.